빵.
Good. Good.
아, 나 다 박았다. 와, 씨발.
몽벨 내놔.
미안.
뭐야?
야, 미안.
뭐야?
아!
뭐야? 뭐가 때린 거야? 뭐야, 여기 어디야?
제발 칼날 늦게 나와라. 아, shit.
아, 처음이다.
Restraint 날라갔다.
아, 무대 날라갔어.
아, 스킬 이펙트 안 껐다. 좆됐다.
Fountain 깔았어요.
아, 게이지 날린 거 진짜 아깝네. 지금 딜하고, 떨어졌어요, 지?
찍. 와, 나 뭉커딩 했던데 뭐 생겼어?
나 힐 없다.
앵커를 중요하지 않아.
힐 돌았어요.
찍.
바로 반응을 해야 되는데.
칼날.
콜라?
해도 이거?
아, 일로 오면 안 되지.
아,
아, 뭐야.
Nice, nice. 찍, 찍.
하나 더 있구나.
소환수.
뭐야.
오른쪽 뚫어놨거든요?
왼쪽도 뚫렸거든, 지금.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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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오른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링 한 번 더 쓰자.
나 수업만 안 됐어. 깔았네.
두부 그거 분바 저항 풀리면 말 좀 해줘.
네, 40초 남았어요. 45초.
오케이.
찍.
찍, 찍. Heal cool, heal cool.
나 1대1 아이고.
첼.
셋.
아, 드릴게요.
아, 숍이 없는데?
들었어, 들었어, 들었어. 아, 나 힐쿨?
찍.
아,
천천히, 천천히 잘하고 있어, 칼날.
칼날, 칼날.
Fountain 깔았어요? 아, 진짜.
왼쪽 뚫어야 돼?
네.
소환수, 소환수.
소환수 때문에 뚫어놓을게요.
오른쪽으로 잡목 제거. 오른쪽 뚫렸고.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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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뚫어놨어요.
왼쪽 뚫렸어. 왼쪽 다 뚫었어.
왼쪽, 왼쪽.
어.
나비 한번 볼게요.
이거 분바 이번에 갈 거죠?
네, 분바 이제 넣을게요. 어, 뭐야, 씨발.
아이고.
어? 나 시드링 썼는데?
바로 감, 바로 감, 바로 감, 바로 감.
찍.
나 1쿨?
금방 간 거야?
네, 건 거예요.
1쿨?
어.
아, 나 괜찮아.
힐 넣어줄게. 나 쿨이다. 누나 이제 누나 써야 돼. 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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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
1쿨?
내가 썼어, 내가 썼어.
나 지금 미알 링크 없어 계속 튕기는 거야.
아이고.
아, 어디냐.
찍이요.
네.
찍.
힐 쿨이다.
칼날. 아, 나 죽었다, 이거.
아니, 힐 넣어드렸어요.
나비 한번 더 드릴게요.
한 번 더 들어가요.
살살 날라갔다.
저 가운데 없어요, 지금? 네.
나 멀어. 나 본대랑 멀다. 왼쪽 뚫고 있어.
칼날, 칼날.
저 오른쪽 갇혔어요.
네?
네.
가운데 없어요.
10초.
프레이요.
쉣, 뭐야. 소환수인데?
소환수 보고 바로 가면 되겠다.
야, 왼쪽 다 뚫어놨어. 다 뚫어놨어.
오른쪽도 삐.
왼쪽이다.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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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나 버프 킬게.
아, 막혔다.
저 pray on이요.
아,
쉣, 해독가였다.
해도 쿨 거의 다 됐는데, 해도 아직 있으실
뚫어놨는데도 나왔네?
뭐, 지금 bind야?
아니야?
나 그냥 때리려고. 그냥.
나도 그냥 때릴게.
나 어차피 위에 설치형이라서 상관없어, 지금 때리는 거.
나 이거, 무공소율 때문에.
나비 보라 되지 않나?
아, 내가 불고 올게. 찍이에요. 누나, 나 쿨이다.
아, 힐.
누나 케어해줘. 나 갔다 올게.
아, 그러나?
나비, 나비, 나비.
녹인다.
핸드폰 바꾸니까 휴대폰에서 너무 좋다.
어?
찍, 찍.
찍.
찍찍. 버섯.
좋아. 버섯 조심.
아, 죽을 뻔했다. 버섯한테.
바인드 3초 후에 넣을게요.
쿨쿨.
바인드 넣을게요.
응.
아, 나 진짜 힐을 못 넣겠어.
뭐야, 왜 저항,
힐 계속 넣어야 돼가지고.
뭐지? 왜 저항이지?
쉐.
그래. 들었어요.
들었어. 해도 들었다.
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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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직 스프 남았어. 씨발, 더 때려.
선생님 어딨어, 선생님.
소환수다. 넘기자.
아, 잘 넘어왔다.
나이스.
이번 진짜 잘 넘어왔다.
이번에 잘 된다.
근데 왜 저항이지?
데카 몇?
나 10.
나 10.
나 10.
해도까지 살아있다, 나는.
나 해도 있고 10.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누구 몇?
오늘은
오랜만에 된다는데?
옆지랑?
네?
우리 5분 걸렸어, 5분. 천천히, 천천히.
칼날이에요?
칼날.
칼날, 칼날.
형 뛰어야겠다, 지한이 형. 어, 어떻게 살았노?
파운틴 가운데 있어요.
시드링. 밑에 있으면 다? 아, 너 시드링 밑에 안 돼.
나도 바빴.
됐다.
패턴 보고 갈 거잖아, 그치?
이거 시간 우리 여유로우니까 천천히 좀 피만 최대한 깎자, 빨리.
칼날이요.
아닌데?
아닌데?
어? 칼날 맞는데?
소환수, 소환수.
선수, 선수. 칼날 아니야, 칼날.
어, 뭐야?
저 모션 좀 이상하게 썼다.
나는 칼날 쓰는 걸로 보였는데?
저 오른쪽이요.
나 미알 링크 끝났다, 제발. 나 진짜 오지마. 나 미알 링크 끝났다.
아,
오, 우리 저기 사람.
쏘셨어야 되나?
쉐, 쉐.
셀, 가운데 셀, 가운데 셀. 되었어요.
나 못 받았어. 나 안 간다.
나 안 들어왔다, 나 안 들어왔다. 안 간다.
이거.
항공.
안 돼.
레이저.
왼쪽, 왼쪽 아래.
아, 이거, 아, 나 어차피 무적인데 다른 사람들 때문에 피해야겠다. 가만히 서 있으려고 했는데.
나이스.
가운데 깨졌고.
23분 56초.
칼날.
칼날.
할래?
몰라요, 몰라요.
바인드 걸게요.
응?
지금?
오케이.
아닌데?
오케이.
걸었는데?
어, 걸었대.
걸었네.
위에 거, 위에 거.
칼날.
칼날?
칼날.
칼날. 소리 아니었으면 좋겠다. 프레이 몇 초야?
프레이 10초.
저기 돌아, 강공.
프레이 10초?
방금.
아, 프레이 좀 아깝다.
온박.
뭔가.
살려주세요.
나 버프 핀다.
저도 프레이 on이요.
Bind 바로 가요?
아니, 아니.
걸었어, 나 방금.
나 어차피 나 못 맞추니까.
Bind cool 아니야?
난 그냥 될 때마다 내가 맞춰서 쏠게, 그냥 나는.
네, 선수.
소환수.
소환수?
어, 뭐야, 씨발.
아, 다행이다.
발인데, 아, 다행이다.
왼쪽 아래 칼날.
조심, 내려가지 마.
나 뒤질 뻔했다.
확인하고 내려가.
걸렸으면 김에토 대역죄인 될 뻔했다.
아, 그니까요. 아, 네, 잘못 눌렀어요.
아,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강공, 강공.
레이저, 왼쪽 아래.
엠버링크 날렸다.
저 힐 쿨입니다.
아, 나 왜 밀어봐?
아, 떨어졌다. 멈춰졌다.
어, 잠깐만.
아, 저 프레이 on이요.
두부 물봉이니?
어, 나 알아서 할게.
5초에 bind 가능?
쉘.
텔? 지웠어요.
뭐야, 저 무슨 보통이었어, 금방.
5초 후에 bind 가능이라는데요? 올 맞는데요? 흑탄이?
5초에 bind 가능. 선수,
소환수.
흑탄 좀 같이 맞아주라.
내가
나 올 맞어.
선수, 선수, 선수.
선수야?
칼날.
칼날, 나 위로 가야겠다.
왼쪽 안전.
칼날, 칼날.
소환수.
나 올맞어.
올라와, 올라와, 방금.
같이 맞아요. 같이. 어제 두 분 쉘 있거든요? 근데 전 없어요.
칼날, 아래에서 칼날, 아래에서 칼날.
저 없어요. 저 없어요.
아, 일로와, 형, 일로와.
됐어. 난 됐어.
아니, 왜 에토 죽이려고 그래.
그니까.
아, 애초였어?
<laughs> 예.
아니, 나 지금 헷갈렸어, 지금.
어, bind 걸어도 돼요, 지금?
아니, 나 쉘 없다 말했는데 형이 계속 와.
Bind 가능, bind 가능.
<laughs>
아, 그래?
Bind 가능.
예.
아, sorry, sorry, sorry.
괜찮아요.
Bind 걸게, 지금?
Bind 가능.
칼날, 칼날, 칼날.
칼날.
아, 나, 씨. 근데 내가 걸 때는 칼날 수 있겠다,
잠깐만.
오.
어디지? 아래 거?
아래.
가운데, 가운데. 아, 아래 거네?
네, 왼쪽 것도.
아이씨.
풀렸다, 풀렸다. 나비 한번 볼게요.
뭐야, 어디 갔어?
왼쪽 아래.
광고?
프레 어디 갔어?
몸박인 것 같은데?
뭔가.
몸박.
레이저요, 레이저, 레이저.
아, 나 미안, 나 왼쪽에 출발한다.
네.
미안.
힐 쓸게요.
미안, 미안.
아, 또 올라갔다.
아, 좆됐다.
아, 저거 발판 깨져가지고.
하나,
나 헤로 날랐다.
아, 나 물봉. 와, 살아.
미안. 나도 물고. 미안.
어머.
아, 제발.
나 힐
오른쪽에 레이저 존나 많다. 아, 레이저랜다.
왼쪽 아래 볼게요.
콩알타.
칼날.
칼날. 복치 힐 해줬다.
고맙다. 해도 4분 남았어요.
해도 4분 남았대요.
광고.
방금.
광고.
박치기예요.
어?
아, 좆됐다. 뭐, 나 몽박. 나 물봉.
엎드린다.
엎드려라. 어?
엎드린다.
어?
아, 나 진짜 미하일 링크, 진짜 씨발!
형, 이번에, 뭐냐, 세탁기 키우시죠?
<laughs>
아, 뭐냐, 쉘 좀?
네.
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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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쉐.
나 미하일 200이야.
떴어요.
아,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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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뭐냐. 메카닉.
뭐야, 올라왔는데?
거기 같이 맞으면 돼, 거기서.
소환수?
소환수.
소환수.
나랑 같이 나갈 사람. 여기다 쉘 있는 사람인가? 아니네, 다행이다.
왼쪽 발판 방금 켜져.
Bind 10초.
칼날, 칼날.
칼날 써요, 왼쪽 아래에서.
살려주세요.
Bind 몇 초야?
Bind 이제 5초.
Bind 5초래요.
나 엠버링 킨다.
20분 4초에 깨졌다.
가운데서 칼날, 칼날.
칼날?
나비 한번 볼게요.
고. 바인드 고.
광고, 레이저.
강공.
씨발.
강공, 강공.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다.
어!
아, 나 다 날렸네.
아, 발판 깨짐. 좆됐다, 이거. 살 수 있나?
다 날렸어.
아이고, 힐봉 있어요.
응, 나 힐봉이야. 바로 bind 걸면 될 것 같은데?
아. 고, 고.
범?
오오오.
이거 나도 해야겠어.
나비가 나 죽었다.
아, 발판 또 깨졌다.
아, 오케이.
좀 빨리 풀린다, 오늘. 기분 탓인가?
그러니까. 어제부터 왜 이렇게 소환수.
오, 씨, 큰일 날 뻔했네.
소환수. 칼날?
칼날.
칼날.
일로 안 오겠지?
하하, <laughs> 다 여기 오는 거 봐, 무서워서.
<laughs> 칼날 이쪽 날라왔네.
어, 뭐야.
아, 진짜 이게 나노냐?
근데 더블 점프 지렸. 이거 힐 박아줄게.
뭐야?
쉘?
칼,
나 못 받았어. 나한테 오지 마.
죽었어요. 아래쪽에서도 같이 나왔어요.
아, 안 올 맞지?
칼날. 바람.
칼날.
바람.
안 올맞어, 안 올맞어. 폭탄 두 명이 뭉쳐있었네.
둘 다 힐 받아가지고.
나비가 조금만 더 쌓이다.
칼날.
칼날.
칼날이에요.
어, 씨발.
나비 지금 아이고, 나비 지금 풀게요.
강공.
뭐더라?
레이저인가?
박치기, 박치기.
몸박?
문박.
어, 나 뭐야?
왜 죽어, 너?
왜?
버그?
어, 씨발. 낭 떨어지네, 그냥, 갑자기?
<laughs>
나 힐.
상등형 방금 제 힐 받았어요? 제 마음을 담은 힐?
칼날, 칼날.
고맙다, 했어.
나 물고.
아, 재한이 형 물봉이구나.
소환수, 소환수.
쓰레기.
소환수.
아이고, 나 떨어졌다.
왼쪽 위에 발판 안전한 것 같은데?
확실하지?
어. 아!
나 에토 따라 올라왔어.
Bind 5초, bind 5초.
힐 넣어줄게.
강공, 강공.
공공, 몸빵인가?
레이저. 왼쪽 아래로 와야 돼. 누나 heal, heal, heal. 와!
아, 아니.
와.
아, 뭐야, 이거.
아, 조졌다, 조졌다, 조졌다.
저 무적기 좀 쓸게요.
나 떨어졌어요.
나도 무적기.
나도 무적기 썼어. 저 존버 좀 할게요.
나 발판, 나 그 떨어지는
아, 아니다, 아니다.
나 좀,
거 보고 바로 점프, 2단 점프 했는데, 그냥.
Bind 가능? Bind 가능?
잠깐만요. 어, 오케이.
이거 조금 이따 걸지, 물봉 있잖아, 우리.
그니까.
아, 넘어가야
걸렸어, 됐어. 걸었어, 이미.
어쩔 수 없어, 기다려, 그냥.
Bind. Bind.
이거 뭐,
와, 릴레 다 맞는다.
칼날,
와, 힐
칼날.
칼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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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날.
지리게 잘 넣었다.
아,
아.
아이고, 이거 죽었다.
우겨놓고 죽어버렸어요, 그냥.
나도 랑온 들어왔다.
나도.
데카 몇, 다들? 나 8.
가능해요.
나도.
나 10.
저 9요.
1이요.
나 10.
7.
해도 1분이거든요?
와, 12.
해도 1분이요.
나비 한번 볼게요.
나 해도 안 까였어.
예.
칼날?
칼날이에요, 칼날.
칼날.
나비 하나 여유 있어요.
아, 나 이거 하이퍼 스킬이랑 다 안 찍고 와가지고.
칼날, 칼날.
딜 좀 아쉬운데?
소환수.
위로 가야겠다.
아, 무섭다. 칼날? 왼쪽 아래에서 칼날.
칼날.
11시 쪽으로, 적방으로 온다, 1시 쪽으로.
해도 20초 정도 남았어요.
방수형 까지면 같이 받자. 어이구.
나 해도 20초 남았, 아니, 나 근데 해도 있어, 나.
강공이요? 강공이요, 강공? 강공? 강공이요.
어이.
박치기예요, 박치기.
와우.
방수형 빠지면 같이 받자.
아, 나, 씨발, 좆됐다.
아, 나비 개 아픈데?
이거. 잠깐 손 보자. 왼쪽 바닥 한 개.
칼날이요, 칼날.
칼날, 칼날.
칼날. 몇 초야? Bind
Bind
나,
몇 초?
10초, bind 10초.
아, 버프 쓴다.
나 버프 칠게, 그럼.
아, 나 왜 떨어져?
어? 어, 나도 떨어졌네?
Bind 준비. Bind 준비. 오, bind 돼?
Bind 5초, bind 5초, bind 5초.
지금 고?
어쩌래?
아직, 아직. 됐다. 지금 됐어요.
가방까지 거기.
걸렸어?
아, 깨졌다, 발판.
에토,
걸렸어.
아, 발판 꺼졌어.
1분이요? 아이고.
일봉이었어. 근데 내가 집중을 못했다. 바로 살 수 있었는데.
아.
아, 방금 너무 안 좋았다. 발판 깨져버렸어.
제가 같은데.
이거 bind 아니다. 이거 그냥 딜용이다.
할래?
칼날, 칼날.
이 새끼 왜 자꾸 제일 밑에 있냐? 발판 깨지면 불봉당하게.
아, 여기 죽을 것 같은데.
그니까요. 이거 좀 위에 가서 때려.
해도 드릴게요.
법사들은 위에 가서 때려도 되잖아.
해도 드렸어요.
고장났는데요? 갑자기? 왜 이래?
때려, 죽여,
개이득인데요?
셀.
셀 드렸어요.
인성이 미치겠네. 진짜 고장났더니 바로 올라가네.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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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보공 그거 스탠스 있어? 받았어?
야, 한 줄이다. 이거 발판 봐야겠는데?
아니야, 아, 두 줄 남은 거 아니에요?
뜨자 보세요.
발판 짝수 8초요.
아, 두 줄, 두 줄.
방송.
이거.
강공이요? 레이저예요.
나 스임이 아낀다. 어, 쉣.
레이저, 레이저.
방생 올라갔다.
아니야, 내려왔어.
이거 올라가도 되는데, 올라가면 말만 해주세요.
어, 나 좋다. 나 올라감. 나 물봉.
끝, 끝, 끝.
존버 타세요, 존버 타세요.
나 물봉 잠깐만 살릴게.
Restraint 아껴야 되나?
이거 둘.
한 번 써도 되죠?
이거, 아끼는, 아, 써도 돼?
아, 이거
뒤에 bind 가능.
한 번 써도 되지 않아?
이거 아끼자, 그냥 아끼자. 우리 나비 때문에 또 3패 가면 또 존나 뒤지잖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낄게요.
아끼자, 아끼자, 그냥. 그냥, 평질로 그냥, 존나 우겨넣자.
아, 나도 여유 있다.
그럼 게이지 모아요?
강공?
방공, 몸박, 몸박, 몸박.
몸박?
게이지 모아? 그냥?
아니? 데미지 뭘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아, 그건 아니다.
지금, 근데 우리 나비 존나 여유로운데?
Bind 이제 가는,
3개야.
아, 이거 어떻게 할지 몰랐어.
지금 하나 불자.
밥이 한번 불어야 돼.
아, 지금부터 소환수?
지금 하나 불자. 소환수.
소환수.
소환수?
게이지 안 모은다, 그러면? 아,
어, 뭐야.
아, 뭐야. 바로 왔네.
불었는데 시작되네.
Shit, shit, shit.
아, 이거 너무 타이밍이 애매하다.
상남자 특. 절대, 절대 그런 구석으로 가지 않, 뭐야?
여긴가?
왜 나와? 선수가?
여기야? 나한테 알려줘.
상남자 특. 선수는 피함.
아니, 쟤 진짜 개잘 피해.
됐다.
나왔다. 바인드 가능이긴 해요.
나 스프를 아껴야 되나? 근데 50초 남았는데 한번 킬까?
그러세요?
넌 아껴, 그냥.
아끼는 게,
너는 아껴.
네, 드렸어요.
아껴도 될 것 같은데?
어, 넌 아껴. 칼날.
칼날.
칼날이에요, 칼날.
와, 각도 진짜 대박.
방금.
강공.
아,
아, 평지가
흰짝이다.
레이저.
좀 늦게 내려왔어요.
저 오른쪽 갔어요, 죄송.
아, 두 오른쪽이래. <laughs> 두 힐봉 있네?
힐 오지게 드리는 중. 됐다.
나비, 이거 또,
나비 불어.
지금?
나비 아직 괜찮을 것 같아.
좀만, 존밤만.
괜찮아?
아, 퍽. 이거 왜 떨어지는 거야?
좀만
마클.
게이지.
볼게요.
힘이 아끼고.
발판 볼게.
아, 게이지, 잠깐만. 게이지 모아야겠다.
칼날, 칼날.
칼날.
칼날, 칼날.
칼날.
힘이 아끼고.
게이지 좀 모을게요.
저 프레이도 아낄게요.
소환수.
소환수.
선수.
나 리레 낀다.
나도 늘 바꿔 깨야겠다, 지금.
나비 이렇게.
아까 슈퍼 한 번씩 더 드렸었어요. 아이고, 누가 있는데? 아닌가?
이거 영매 날라갔다. 영매 중간에 쓸까, 한번?
예.
칼 하나 올라가요.
칼로 올라가.
난 게이지 모을게.
바람.
전시켜서 때려야겠다.
영매 들어갔나?
이거 나비
상대경, 나 방금 힐 줬다.
하나 남았는데 괜찮을라나?
나 발판 못 봤어.
발판만 보면 되는데?
발판 까.
발판 깨지고 한번 불고 바로 들어가면 되는데.
아, 이거 되게 애매하다.
강공.
제발.
뭐지? 몸박?
몸박이에요.
몸박?
근데 데카 많아가지고 그냥 이거 나비 하나 그냥 넘겨도 되지 않아?
봐도 상관은 없어.
예.
많아서.
데카 존나 많잖아, 우리 지금. 나 8에다가 해도 남았거든?
나비 그럼 불지 마요?
나 10개에다 해도 남았어.
강공.
레이저.
레이저. 왼쪽 아래.
아, 나 파운지 까는 중이었는데 죄송해요. <laughs>
아, 내가 힐 박았어. 한번 바꿔 시작했어. 힐 써, 누나. 힐 걸어다니면서 힐 써버리면 돼.
눌렀어, 눌렀어.
나 해도 까였어. 퍽.
아, 떨어졌다. 뭐야. 이거 나비 안 불게요.
오, 아, 땅바닥 꺼짐.
아, 진짜 개빡치네.
나비 그냥 안 불게요. 아이고.
응, 뭐야.
우리 나비 얘기하지 말자, 이 반칙.
<laughs> 좀만 더 까고 나비 보는 게 나을 것 같구나.
저기다.
어디?
장남자 특!
진짜 개잘 피하네.
오늘 뭔가, 왜 이렇게 갑자기 잘 되냐, 오늘?
발판
집중.
이거 나비 이제 진짜 봐야 되는데. 나비 우리 하나 여유 있지.
이거 조금
하나 여유 있고.
하나 여기 있어요. 좀만 더 까고 나비 볼게요.
나비 이거 발판 떨어지면 불자, 이거.
네.
힘이 아껴.
버프 다 아낄게요, 저는 이제.
속법 드릴게요. 속법 드렸어요.
소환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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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판, 이거 소환수 못 보는 거 아니야.
여기 왼쪽 바람. 바람, 에토 바람.
와.
무적기 써버렸어.
발판 그 사이에 깨진 거 아니지?
아닐걸? 집중해서 볼게, 내가.
골렘 없어요. 골렘 없어.
아, 진짜 보이지 않아.
아, 왜 이러는 거야? 왜 이러는 거야, 나. 아, 나, 깨졌다. 10분 30초.
아이고.
쉘.
10분 35.
깨졌다고?
쉘.
안 깨.
그대로인데?
들었어요?
그 밑에 거야.
들었어요?
밑에 거예요? 아,
어,
왼쪽 거야?
쏘리, 잘못 봤어요.
왼쪽 거야, 왼쪽 거.
너무 위에서 봐서 그래.
광고?
강공.
어?
박치기 아니야?
레이저?
레이저다.
레이저.
레이저.
아, 나 미아일 없는데, 지금.
나도 없어. 아니, 법사가 미하일이 꺼진다고?
안 쓰고 있어가지고.
아하, 놀랬잖아. 뭐 하는지 안 되는 줄 알고.
나 벌써 깨질 때 됐는데.
어.
나비.
아, 나비.
아, 아,
버그 난 것 같은데? 이거 왜 가운데 안 깨지냐?
이거 언제 깨지냐, 얘?
이거 왜 이래?
여기 서있어, 나.
아, 나 이거 너무 무서운데.
아, 씨발.
쉘은 쿨이에요.
여기 담.
어디가?
아, 뭐야, 씨.
여기 담, 여기 담.
그냥 오히려 난 여기 있는 게 더 피하기 쉬운 것 같은데? 아, 발판 언제 깨지는 거야?
이거 이제 딸피 만들어 놓고.
아.
발판 깨? 응.
나 물봉. 풀렸어.
그럼 딜중지 할게요. <clears throat> 근데 실수해가지고 부셔버릴 것 같아.
칼날.
바람.
와, 미친놈.
아, 이걸 죽는다고?
왜 안 부셔져, 이거? 소환수.
골렘이 안 떨어지는지?
때리지 마, 이제.
강공?
항공.
박치기잖아.
응. 지금
아,
아, 나 이거 어떻게?
깨졌네.
뭐, 안 보이는데?
깨졌다.
깨졌다.
저 깨졌다.
오케이.
깨졌다.
10초쯤 깨졌다.
들어가.
그러면은 버프 켜.
버프
지금
지금요?
킬게요.
나비 들게요. 아이고, 나
쉘 들어오고.
쉘.
쉘.
아빠 캔다, 나?
예.
버프 킬게요.
켰어. 나도 켰어.
쉘 좀 늦게 들어주는데 안.
쉘, 야, 쉘, 뭐야, 이거.
쉘 제가 먹을게요.
복지.
전이됐어. 뭐야.
옆집님 없어, 옆집님 없어. 쉘 나가.
다 빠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쳐?
이거 강공 나오기 전에 빨리 이거 제 몸체 때려.
아이고.
아, 나 없다니까.
아, 난장판인데?
아이고,
아, 강공.
방금 들어갔네.
아, 강공 나왔다.
버프 다 날렸는데?
아, 나 바꿨는데. 아, 씨발.
나 스포 날렸는데, 지금.
아,
아니, 누구야? 와서 죽으면 또. 나 들어가야 돼.
아이고.
나 들어가야 돼. 아, 나 다 끝났다.
발판 깨질 텐데.
들어가야 돼.
들어가, 그러면?
죽여. 어.
들어갔다.
아, 발판. 애매한데.
간다.
아, 나 버프 다 빠져서 뒤에 존나 안 박히는데?
무서워.
나 스포 5초 남았다.
아주 누른다. 그거 어디 갔어? <laughs>
스포 왔다.
캔슬하려고 후반기에 그 표지까지 받아.
좆됐다, 이거.
요즘 남았는데?
아니야, 소식이야. 이거 한번 다시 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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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 이거 딱 7만원 나왔는데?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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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깼다.
아,
아.
나이스!
깼다.
Good. 왕. Good.
아, 나 다 박았다. 와, 씨.